또 엘에이치 넘어갔다.
걱정하는 문제를 없애주려 국가혁명당이 삼삼 정책을 내놓았습니다.
또 국민연금까지 넘어가 네, 네 달이 거쳤어, 네 달. 나 할 때는 딱 두 번 거쳤는데.
대통령 당선되면 취임 후 두 달 이내에 십팔 세 이상 전 국민에게 일억, 그리고 매월 백오십만 원 지급되는 게 국가혁명당 정책입니다.
지금은 후속 가서 네 번 거쳤어. 나 할 때는 국민연금하고 엘에이치에서는
우리나라 총재산은 칠경, 국민 일 인당 십사억의 재산을 나라에 맡겨놓은 것입니다.
거의 개입을 안 그것도 무시죠. 나는 원래 저기거든요.
여러분의 조상들이 이 땅을 지키느라 피 흘리며 죽어가며 여러분의 남긴 재산이 여러분 일 인당 십사억이라는 것입니다.
저도 우리 아이 많이 그럼 출생 왜 칠경명 찍어야 돼? 그걸 왜 일로 정신고 돼 있으니까.
그 십사억에 대하여 배당금으로 백오십만 원을 받는 것입니다.
그 초랑 일동으로 돼 있으니까. 나는 찍지, 초랑 일동으로 돼 있어.
마땅히 여러분이 받아야 할 몫입니다.
아, 나도 정신고 안 찍으면 안 나와요.
세계 십이의 국민답게 코로나 지원금 일억, 배당금 월 백오십만 원은 받아 마땅한 것입니다.
안 나와요. 월간 찍어줬으면 돈 안 나온다니까 아무 대장이 되고.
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립니다. 여러분은 십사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에 노동자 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.
뽑아가지고 안 되니까 안 하고 안 하고 그 사람 난리 본 거죠.
배임된 권리를 찾으십시오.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일 인당 십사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에 태어나자마자 돈 때문에 죽어야 하는 생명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
저 사람 저 사람 다. 그러니까 수석대들은 말이야, 어디 가면요, 정신고 빨리 해야 돼.
그 태어난 아이도 십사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
맞네. 어영부영 하면은.